정보 처리는 수제비.
수제비 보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두음쌤. 이번 시간에는 double linked lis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single linked list를 살펴봤는데요. Single linked list는 포인터가 하나예요. 그래서 다음 노드만 가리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double linked list는 링크가 더블이에요. 그래서 양방향으로 가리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노드도 가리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터를 두 개 사용합니다. 그러면 double linked list는 노드를 어떻게 생성하느냐? Single linked list와 마찬가지로 구조체를 이용하여 생성합니다.
네, 구조체를 이용하는 것도 앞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자료형이 다른 것들을 하나로 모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구조체를 사용합니다.
네, 다만 다른 것은 single linked list일 때는 struct node하고 next 하나 있었죠.
그렇죠.
네, 여기는 left랑 right에서 이전 노드, 다음 노드를 가리킬 수 있게 합니다. 여기서는 left, right라고 썼는데 코드에 따라서는 이전이란 뜻으로 prev, next 이렇게 쓰는 것도 있습니다. 네, 혼용해서 쓰니까 변수는 이렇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변수명은 자기 마음대로라 그냥 여기에 엔 원, 엔 투 이렇게 써도 되고 마음대로 써도 됩니다.
그렇죠.
근데 관념적으로는 left, right 또는 prev, next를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초기화 및 삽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선 시간에는 head라는 거를 포인터 변수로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포인터 변수가 그 다음 노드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는 형태였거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앞에서 보셨던 거와 좀 다른데요. 보면 박스가 하나가 아니고 세 칸으로 그려져 있어요. 이 말은 이 head라는 게 엄연한 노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드로서 left와 right, 그 다음에 데이터를 모두 가지고 있는 형태이고요. tail도 마찬가지로 left, 데이터, right 가지고 있는 노드입니다. 이 상태에서 n이라는 거를 새로 추가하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head는 처음에 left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null을 사용합니다. 코드에 따라서는 자기 자신으로 돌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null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right는 tail입니다.
그렇죠. 다음 주소가 마지막이었으니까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ail을 가리키게 하고요. 그럼 tail 기준으로 봤을 때 left는 head죠. 이렇게. 그리고 right는 없으니까 null입니다.
이 상태에서 n이라는 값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헤드의 right 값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tail의 left 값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헤드의 right 값을 n, tail의 left 값을 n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n 입장에서 봤을 때는 n의 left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n 퍼센트 head가 되고, 그리고 right 값은 요 tail이 돼야 되니까 n 퍼센트 tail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기존에 이렇게 연결들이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되면서, 그래서 순방향으로 갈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역방향으로 갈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tail에서부터 헤드 방향으로 가는 거죠.
다음으로 double linked list 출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에 저장된 데이터를 헤드에서 순방향 그리고 tail에서 역방향으로 출력할 수 있는데, 요거를 엔 원, 요걸 엔 투라고 하면 헤드에서 right 값을 엔 원의 주소값, 그리고 엔 원에서는 left가 헤드, 여기는 엔 투, 여기는 엔 원, 여기는 tail, 그리고 tail에서는
헤드, 엔 원, tail, 엔 투.
그러면 논리적 구조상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순방향이면 요렇게 가고요. 역방향이면 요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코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라는 포인터 변수를 잡습니다. 이때 값이 헤드예요.
네.
헤드의 주소값. 네, 이거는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고 있지만 컴퓨터는 눈이 없기 때문에 이게 컴퓨터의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ile p의 right 값, p는 헤드를 가리키고 있어요. 헤드의 right 값이 엔 원이니까 tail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참입니다. 참이니까 p의 데이터 값 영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p의 right 값이 엔 원이니까 엔 원의 주소값을,
P에다가 넣죠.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p의, 지금 p가 가리키는 게 여기죠. p의 right 값 엔 투입니다. 엔 투의 주소값이죠. 그거는 tail의 주소값과 다르니까 참입니다. 그러면 p의 데이터 값 십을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p의 right 엔 투의 주소값을,
P에다가 넣죠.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p의,
Right.
자, 지금 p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 right 값이 tail의 주소값 같아요.
네.
같으니까 while문 끝. 그리고 나서 p의 데이터 값 이십을 출력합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영, 십, 이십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오른쪽은 역방향으로 읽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데요. 이번에는 p라는 포인터에 tail의 주소값을 넣습니다.
네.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P의 left 값, 지금 P는 tail인데 tail의 left 값은 엔투죠.
네.
엔투의 주소값은 head의 주소값과 같다.
다르죠.
달라서 참. 그러면 P의 데이터 값은 네, 영이 출력됩니다.
영이에요.
그리고 P의 left, 엔투의 주소값을 P에다가 대입하죠.
엔투죠.
그리고 다시 while문 시작점으로 가서 그 다음에 P의 left 값, 지금 P가 엔투의 주소값이니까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엔투의 주소값은 head랑 달라요.
다르죠.
그래서 참. 그래서 P의 데이터 값
이십을 출력합니다.
이십. 그리고 P의 left 값은 엔원의 주소값이니까 여기 P 엔원 엠퍼센트.
네.
그리고 다시 while문 시작점으로 가서 P의 left 값, 지금 P가 가리키고 있는 게 엔원이니까 이렇게 가리키는 거고, 여기에서 left 값이 head랑 같죠.
같죠. 네, 같습니다.
그래서 while문 거짓. 그러면 P가 가리키고 있는 거에 데이터 값이 십이니까 십을 출력해서 영, 이십, 십으로 역방향으로 출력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double linked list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typedef하고 구조체가 있어요. 그리고 별칭은 노드예요. 그리고 그 밑에 봤더니 지금 요게 어떠한 블록에도 쌓여 있지 않죠? 그럼 전역 변수입니다. 어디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 head랑 tail이 있어요. head가 있고 tail이 있는데 tail은 뒤에 붙일 거라 여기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데이터 left, right예요. 이 순서대로 변수가 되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메인 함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init 함수를 부르는데요. init 함수는 head 점 data, head의 데이터를 영으로, tail의 데이터도 영으로 초기화합니다. 그리고 head의 right는 head의 right는 tail의 주소값, 그리고 head의 left는 null, tail의 right는 null, 그리고 tail의 left는 head의 주소값이죠. 이 상태에서 insert 십이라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insert 함수에 여기 십이 넘어가죠. 이 상태에서 node n, n이라는 포인터 변수에 create node 함수 호출합니다. 여기에 value 십, create node에 십이라는 값이 넘어왔고요. 여기서도 또 node n이에요. 자, 이 n은 insert 함수의 n이고, 자, 여기 또 n을 하나 만들 건데 이 n은 create node의 n이에요. 이때 이 n하고 구조체의 크기만큼 공간을 할당한 다음에 구조체 이렇게 잡혔다고 해볼게요. 이 구조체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성하고 그 생성한 그 메모리의 시작 주소를 n이라는 변수에 대입하죠. 그럼 n에는 이 동적 할당된 메모리의 주소값이 저장된 거고, 그 상태에서 null이라는 값을 n의 right에 넣습니다. n의 right는 null, 그리고 null이니까 이 null 값을 n의 left에 넣으면 n의 left도 null입니다. 그리고 n의 데이터는 십. 이렇게 하면 create node 함수가 끝났고요. 리턴한 다음에 이 n값, 요 주소값을 반환해줘요. 어디로? 아까 호출했던 부분으로. 그러면 이 create node는 요 값이 되는 거죠. 자, 헷갈리니까 요거 백 번지로 놓겠습니다. 백 번지면 이 백 번지라는 값을 여기 n, insert의 n이라는 변수에 대입하죠. 그리고 이 함수가 끝나면서 아까 create node의 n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node 별표 p, p라는 포인터 변수가 또 있습니다. 이때 tail의 주소값. 그러면 이 p는 tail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n이 뭐죠? 여기 백 번지죠. 이 백 번지를 p의 left의 right 값, p의 left, head죠. head의 right 값, head의 right 값은 요겁니다. 요 값을 n으로 바꾸겠대요. 지금 n이 백 번지니까 백 번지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의 left 값, p의 left 값, head죠. 요 값을 어디에? n의 left, n의 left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그럼 여기가 head가 돼요. 자, 그 다음에 n 백 번지죠. 백 번지를 p의 left에 넣습니다. p의 left. P가 tail이니까 tail의 left 값이 백 번지가 됩니다. 그리고 P, 지금 tail이죠. tail의 주소값인데 이 tail의 주소값을 n의 right에 넣습니다. n의 right 여기에 tail의 주소값을 넣습니다. 그리고 요 insert 함수가 끝났죠. 끝나면 insert 안에서 사용됐던 지역 변수들은 사라집니다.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insert를 하고 난 다음에 한번 보면 여기 백 번지라고 했을 때 헤드를 기준으로 right는 백 번지예요. 그러니까 헤드가 있으면 헤드의 right는 백 번지입니다. 그리고 백 번지의 데이터는 십이고요. 이때 left는 헤드예요. 그리고 right는 tail입니다.
그리고 tail은 값이 영이고요. left는 백 번지예요. 그리고 right는 null이죠. 지금 이러한 double linked list 상태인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insert 삼십을 하겠습니다. insert 삼십은 insert 함수를 호출해야죠. 그래서 봤더니 insert value, value에 삼십이 전달됩니다. n, insert의 n이라는 변수에 create node value 삼십을 전달합니다. 그러면 create node에 삼십, 여기 또 n이 있어요. 요 n은 create node의 n이라는 지역 변수고요. 동적 할당을 합니다. 이렇게 동적 할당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백 번지라고 할게요. 이 상태에서 null 값을 n의 right, n의 right를 null로, n의 left도 null로 대입합니다. 그리고 value 값이 삼십이니까 삼십을 n의 데이터에 넣습니다. 그리고 그 반환값 n이죠. n은 이백 번지예요. 이백 번지를 create node로 반환합니다. 그러면 이 이백 번지를 n에 대입해요. 그러면 n은 이백 번지가 되고 아까 create node는 이제 함수가 끝났기 때문에 이 지역 변수는 사라집니다. 그럼 이 이백 번지가 대입됐고 그 다음에 p라는 지역 변수에 tail의 주소값을 넣습니다. n은 이백 번지를 가리키고 p는 tail을 가리킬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n이 뭐냐면 n이 이백 번지예요. 이백 번지를 여기다 넣어야 돼요. p의 left, p의 left 백 번지죠. 백 번지의 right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이백 번지를 대입합니다. 그리고 p의 left는 tail의 left 여기입니다. 요가 백 번지죠. 백 번지를 어디 넣느냐? n의 left, n 이백 번지의 left, 이백 번지의 left에다가 백 번지를 대입합니다. 그리고 지금 n은 이백 번지죠. 이백 번지를 그러니까 이백 번지를 p의 left, tail의 left에 대입합니다. 그럼 tail의 left는 이백 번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p는 tail의 주소값이죠. tail의 주소값을 n의 right에 넣습니다. 이백 번지의 right. 그래서 보시면 head는 right가 백 번지니까 이렇게 백 번지를 가리키게 되고요. 그리고 백 번지에서 left는 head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right는 이백 번지. 그리고 이백 번지 기준으로 left는 백 번지, right는 tail, 그리고 tail을 기준으로 left는 이백 번지, right는 네, null이죠. 그래서 double linked list 상태가 됩니다. 구조로 그리면 이백 번지가 있고 이백 번지에는 삼십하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돼 있고 tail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때 값은 영이죠. 자, 이 상태에서 insert 함수 끝났으니까 insert 안에서 사용됐던 지역 변수 다 없어집니다. 없어져요. 자, 그리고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와서 자, 지금 insert 삼십까지 했죠. 그 다음에 print라는 함수를 실행합니다. 프린트 실행했더니 p라는 포인터 변수 head에 주소값을 넣습니다. 즉 p는 이제 head를 가리키는 거죠. 이 상태에서 while문을 실행하는데 p의 right, head의 right 값은 백 번지입니다. 백 번지는 tail의 주소와 다르다. 다르죠? 다르니까 참입니다. 참이니까 반복을 하고요. print p의 데이터, head의 데이터 값은 영입니다. 그래서 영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p의 right 값 백 번지죠. 백 번지를 p에 대입합니다. 그럼 p는 백 번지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while문 시작점으로 가서 p의 right, 백 번지의 right 값은 이백 번지입니다. 그래서 이백 번지는 tail의 주소값과 다르죠. 참입니다. 이 상태에서 p의 데이터 값, 백 번지의 데이터 값은 십입니다. 십을 출력하죠. 그리고 p의 right 값, 백 번지의 right 값은 이백 번지입니다. 이백 번지를 p에 대입합니다. 그러면 p는 이백 번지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이백 번지의 right 값, 이백 번지의 right 값은 tail의 주소값이죠. 그래서 while문이 거짓이 되니까 반복문을 탈출합니다. 그리고 나서 p의 데이터 값, 이백 번지의 데이터 값은 삼십입니다. 삼십을 출력하죠. 그리고 프린트 함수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를 돌았더니 프린트 밑에 더 이상 실행할 게 없어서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출력 결과는 영, 십, 삼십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double linked list 살펴봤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